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COCOYOU 멀티 USB 허브 장착 모니터 받침대는 작업 효율과 건강을 개선해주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모니터 높이 조절과 USB 포트 다수를 제공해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깔끔한 디자인과 넉넉한 아래 공간 덕분에 책상 정리가 쉬워지고 사용이 편리하여 적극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제닉스 M-DESK A1 모니터 받침대는 10cm 높이로 눈높이를 맞춰주며 3개의 USB 포트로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재택근무 시 목의 피로를 줄여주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3위입니다. 튼튼하고 심플한 디자인의 래미리아 우드 모니터 받침대는 USB 허브와 수납 공간이 있어 전선 정리에 최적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편리함을 더한 제품으로 컴퓨터 작업 시 편안한 환경을 제공해줍니다. 2위입니다. COCOYOU 멀티 USB 허브 모니터 받침대는 작업 공간 효율을 높여줍니다. 사용자의 편안한 자세를 지원하고 USB 허브로 여러 장치를 편리하게 연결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실용적입니다. 1위입니다. COCOYOU 멀티 USB 허브 모니터 받침대는 작업 공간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모니터 높이를 조절해 건강한 자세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USB 포트가 많아 여러 기기를 편리하게 연결할 수 있어 업무 효율도 높여줍니다.